아, 지금으로 보기에는 아무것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 지금 불이 났다고 하는 것 같은데 아마 지하에 나는 거 아니면 꼭대기에. 제가 알기로는 아까 사람들의 말로 들어본 어떤 택시 아니, 배달하는 택시 기사가 담배를 피고 마스크도 안 쓰고 가다가 그런 것 같다고, 씨가 택배에 붙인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그걸 제가 실제로 봤습니다.
아, 지금 냄비 켠 거.
확실한 건 아니고 마스크를 안 쓰고 담배를 피고 다니는 사람을 봤긴 했는데 그게 택시기사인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보긴 한 것 같아요.
냄비가 탔어요, 냄비가.